이 시간 저희가 함께 찬양할 텐데요. 우리 목사님이 정말 듣고 싶은 찬양이 이 시간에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김영미 권사님이 늘 찬양을 하면, 거룩한 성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하라 그러시고, 하나님의 은혜를 하면 거룩한 성을 꼭 하라고 그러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천국 환송 예배 때 거룩한 성을 우리 김영미 권사님 하셨는데, 하관 예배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김영미 권사님 찬양하신 우리 저희도 다 함께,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우리 김영미 권사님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.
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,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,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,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. 나의 달려갈 길 바로 그 십자가 함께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. 한량없는 은혜, 갚을 길 없는 은혜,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, 나 주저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.
이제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하 목사님께 찬양으로 인사하겠습니다.